책 읽어주는 보미선생님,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입 모양을 크게 천천히 또박또박 말해요. 입 모양을 크게 천천히 또박또박 말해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보미선생님, 오늘도 이 자리에 왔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또 어떤 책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그 전에 말이죠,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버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감사합니다. 책 읽어주는 보미선생님 구독자 수가 150명을 훌쩍 넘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많은 분들이 사랑스럽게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요, 여러분들께 또 더 좋고 재밌는 책을 준비했습니다. 자, 어떤 책이냐면요, 바로 찾았다 곰돌이, 찾았다 곰돌이 라는 책을 준비했는데요. 곰돌이를 잊어버렸나 봐요. <laughs> 어떤 이야기인지 선생님이 읽어줄 거니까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찾았다 곰돌이. 코가 뾰족한 파란 구두를 신고 틀어올린 머리를 하고 매기 선생님은 병아리 반을 가르쳐요. 병아리 반에는 올리와 홀리, 조시와 제이, 레오와 테오, 마치와 메이, 빌리와 릴리, 그리고 작은 유진, 데이지와 메이지, 새로운 매트, 하나 하잘라, 캐럴과 클라라, 케빈과 벤, 그리고 어디나 곰돌이가 있어요. 오, 정말 많은데요. 자, 어디나 곰돌이는 선반이 집이에요. 하지만 곰돌이가 혼자 있을 때는 별로 없어요. 병아리반 남자아이, 여자아이가 모두 친구거든요. 주말마다 곰돌이는 한 아이네 집으로 가요. 아, 주말마다 한 아이씩 그 집에 가서 머무는군요. 월요일이면 그 아이는 곰돌이를 병아리 반으로 데려와서 자기네가 했던 일을 이야기하죠. 재밌겠다.
어디나 곰돌이는 마치하고는 버스를 탔고, 메이하고는 말을 탔고, 빌리하고는 버거를 먹었고, 제이하고는 젤리를 먹었어요. 선생님은 빌리하고 제이한테 갈래요. 버거랑 젤리 먹으러 갈래요. 자, 유진하고는 해적놀이를, 케빈하고는 임금놀이를 했지요. 캐럴과 클라라는 곰돌이를 높이 높이 그네에 태웠어요. 어디나 곰돌이는 벤하고는 통통 튀며 놀았고, 홀리하고는 물구나무를 섰고, 메이지와 올리하고는 축구를 했어요. 데이지하고는 늘 붙어 있었고요. 릴린의 집에서는 따뜻하고 느긋했어요. 레오와 테오하고는 악기를 연주했어요. 하나 하잘라하고는 달나라에 갔어요. 조시하고는 의자에 앉아 쌩쌩 달렸어요. 어디나 곰돌이라고 부르는 게 놀랍지 않죠? 어디나 곰돌이. 아, 그래서 어디나 있다고 해서 어디나 곰돌이 이렇게 부르나 봐요. 비 내리는 월요일, 새로운 남자아이 매트가 철벅철벅 유치원에 오다가 고양이를 보았어요. 매트는 허리를 굽혀 고양이를 안으려다가 어디나 곰돌이를 그만 물 웅덩이에 떨어뜨렸어요. 바로 옆 길모퉁이에는 운전수 피트 아저씨가 트럭에 앉아 찻길 위에 노란색 줄을 긋고 있었어요. 매트는 유치원에 와서 자기 자리에 앉았어요. 그리고 가방을 열었는데 곰돌이가 없는 거예요. 그 작고 불쌍한 곰돌이가 바로 그 찻길처럼 노란색으로 줄이 그어졌다는 걸 아무도 몰랐어요. 곰돌이가 떨어졌는데 그 위를 그대로 노란색 줄로 그었대요. 그래서 노란색 줄로 그어졌다는 걸 아무도 몰랐대요. 흐르는 빗물이 곰돌이를 마구 밀어서 하수구로 빠지게 한 걸 아무도 못 봤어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줄무늬가 생긴 곰돌이가 어질어질하고 더러워져서 배수관 아래로 첨벙 떨어졌을 때 아무도 거기 없었어요.
바다는 거칠고 비가 내렸어요. 어부인 짐, 제프, 조나단이 그물을 끌어올리는 동안 파도가 배를 세차게 흔들고 폭풍우가 몰아쳤어요. 아무도 어디나 곰돌이를 알아채지 못했지요. 어떡해. 배가 항구로 돌아오자 무하마드 후세인은 기중기로 배에서 물고기를 내렸어요. 여러분, 기중기. 뿡, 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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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두 상자 주세요. 비숍 부인이 말했어요. 그리고 기분 좋게 자기의 생선 가게로 가져갔어요. 비숍 부인은 상자를 풀다가 중얼거렸어요. 거참 이상하네. 곰인형이 해초에 쌓여 생선 상자에 들어있다니. 어디나 곰돌이는 생선 가게에서 쓰레기 수거함으로 휙 날아갔어요. 그러고는 간당간당 간신히 쓰레기차에 실려갔어요. 어떡하지? 어? 솔로몬이라는 갈매기가 끼룩거렸어요. 끼룩, 끼룩. 생선 냄새가 나네. 끼룩, 끼룩. 그러더니 부리로 곰돌이를 물었어요. 부리로 곰돌이를 물었어요. 갈매기와 곰돌이는 나무 꼭대기를 지나 마을 위를 날았어요. 곰돌이는 용기 있게 아래를 내려다보았어요. 자기가 있던 유치원이 보였어요. 갈매기 솔로몬은 건물 지붕 위에 자리를 잡았어요. 이건 생선이 아니잖아. 끼룩끼룩. 그러더니 곰돌이를 아래로 떨어뜨렸어요. 그때 베타니 버크라는 아주 친절한 분이 곰돌이를 주워 자기가 일하는 곳으로 데려갔어요. 금요일마다 병아리반은 자기들이 좋아하는 장소 가운데 한 군데를 금요일마다 병아리반은 자기들이 좋아하는 장소 가운데 하나를 방문해요. 어디일까요? 도서관이에요. 제이는 별에 관한 책을 찾아요. 조시는 버스하고 자동차에 관한 책을 찾아요. 빌리는 외계인을 좋아하고 릴리는 도마뱀을 좋아해요.
하나 하잘라는 마법사를 무척 좋아하고요. 드디어 모두가 책을 골랐어요. 아이들은 사서 앞에 줄을 섰어요. 그때 매트가 외쳤어요. 저것 봐! 저것 봐! 마치랑 메이랑 다른 아이들이 말했어요. 어디? 어디? 저 위! 곰돌이가 저기 있어! 어디나 곰돌이 말이야! 어디나 곰돌이 말이야! 저기 있어! 아이들은 기뻐하며 곰돌이를 병아리반으로 데려왔어요. 곰돌아, 어디 갔다 왔니? 곰돌아, 무엇을 했니? 하면서요. 곰돌이는 말을 하지 않고 그냥 빙그레 웃어요. 그리고 선반에 다시 앉아 생각해요. 난 물웅덩이에 있었어. 난 하수구에 빠졌어. 난 배에 있었고 기중기에 있었어. 난 생선가게에 있었고 쓰레기 수거함에 있었어. 난 쓰레기차에 있었어. 간당간당 간신히. 난 새 부리 속에 있었고 하늘에도 있었어. 아이들이 나를 어디나 곰돌이라고 부르는 게 당연해. 아이들이 나를 어디나 곰돌이라고 부르는 게 당연해. 네, 어디나 곰돌이는 어디든지 있고요. 어디든지 갈 수 있어요. 결국은 돌아와요. 여러분도 여기저기 많이 다니고 싶죠? 구경하고 싶죠? 하지만 부모님들이 하지마, 안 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 아직은 여러분들 곁에 부모님의 손길이 꼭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속상하게 어딨니 우리 딸, 어딨니 우리 아들 찾게 하지 말고 부모님 눈에 항상 들 수 있도록, 부모님이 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은 부모님 근처에 있어야 돼요. 알겠죠? 어디 가면 안 돼요. 지금 또 움직이는 친구 있네. 얼음. <laughs> 자, 부모님과 사이좋게, 형제들과 사이좋게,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우리 친구들 돼야 됩니다. 알겠죠? 책 읽어주는 보미 선생님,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책으로 찾아올게요. 안녕!